안녕하세요. 저는 미사중앙초 교사 정한길이라고 하고요. 저는 지금 경기도 교육청 초등탄소중립 환경생태교육연구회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습니다. 이건 수경재배 키트인데요. 이제 교실과 이제 학교 정문의 그 현관에 키우는 실제 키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친환경적으로 물로 화학 비료 없이 물로 이렇게 잘 키울 수 있게 하는 걸 이제
수많은 부스가 있는데 이 부스를 홍보하기 위한 그런 방법 뭐가 있을까요?
<laughs> 제가 이제 케데헌을 너무 재밌게 봐서 케데헌에 꽂혀서 이제 좀 테마를 그런 쪽으로 좀 입혀서 케데헌의 키링도 준비했고요. 그리고 코스프레 의상도 준비해서 네, 그런 것들 위주로 좀 해서 홍보를 드리고 있고요. 초대장도 만들어서 선생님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경기도 교육청에서 주최한 이런 연구회 페스티벌이 전 처음 참여하는 건데 너무 즐겁고 또 뜻깊은 행사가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많이 이런 연구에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면 더 이제 경기 교육이 발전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